오늘은 강원특별자치도 횡성을 여행하고 와서 멋진 여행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들께서는 횡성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횡성 한우도 생각나실 거고 안흥 찐빵도 생각나실 겁니다. 루지를 떠올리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제가 횡성에서 꼭 가봐야 하는 여행지 여섯 곳을 소개해드릴 테니까 참고하셔서 즐거운 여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 횡성군에서 꼭 가봐야 하는 여행지 첫 번째는 국립횡성숲체원입니다. 국립횡성숲체원은 강원특별자치도 횡성군 둔내면 청태산로 칠칠칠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숲속에서 체험도 하면서 숙박도 가능한 곳입니다. 저는 횡성 가족여행을 하면서 이곳에서 숙박을 했는데 깊어진 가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국립횡성숲체원은 얼핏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자연휴양림과 비슷한 느낌인데요. 가장 큰 차이점은 산림복지 프로그램을 이용해야만 객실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국립횡성숲체원에서는 다양한 체험을 운영하고 있는데 개별적으로 이용하신다면 자율형 산림복지 프로그램 키트를 제공받아서 원하시는 공간에서 체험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수채화 키트하고 숲놀이 키트를 이용했는데요. 수채화 키트는 밑그림이 그려진 종이에 물이 들어있는 붓으로 수채화를 그리는 체험인데요. 원하시는 색깔의 물감을 찍어서 수채화를 완성해 나가면 됩니다. 아이들이나 와이프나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숲놀이 키트는 나무의 마찰 소리를 이용해서 새소리가 나는 친환경 장난감을 만드는 건데요. 간단하게 색칠하면 됩니다. 국립횡성숲체원 숙박시설은 정말 깨끗하고 쾌적하게 잘 되어 있는데 제가 이용한 팔 인 시설은 방 두 개에 화장실 두 개가 갖춰져 있었습니다. 숙소에는 에어컨이나 정수기, 냉장고도 잘 갖춰져 있었는데 다른 숙박시설과 다르게 국립횡성숲체원의 숙박시설은 취사가 불가능해서 취사도구는 갖춰져 있지 않았습니다. 이곳이 또 특별한 것이 숙박시설에 티비가 없더라고요. 티비가 없다 보니까 아이들과 체험도 하고 산책도 하고요. 이야기도 하다 보니까 티비가 없는 것이 오히려 더 좋았습니다. 독채 느낌의 각각 독립된 쾌적한 공간에서 숙박이 가능한데요. 제가 이용한 시설 팔 인 객실은 비수기하고 주중은 십일만 원에 성수기와 주말은 십이만 원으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가장 작은 객실은 이 인실인데요. 비수기하고 평일은 삼만 원, 성수기하고 주말에는 오만 원에 저렴하게 숙박이 가능하기도 하고 오 인실은 비수기 주중 칠만 원, 성수기하고 주말에는 구만 원에 숙박이 가능하니까 구성원에 따라서 합리적인 선택을 하시면 될 듯 합니다. 국립횡성숲체원은 말씀드렸다시피 취사가 불가능한데 식사가 필요할 경우에는 사전에 예약을 하시고 식당 이용이 가능합니다. 식사 비용도 상당히 저렴한데요. 만 십삼 세 이상은 팔천 원, 그리고 삼십육 개월부터 만 십삼 세까지는 오천오백 원, 삼십육 개월 미만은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고 아침, 점심, 저녁 모두 이용이 가능합니다. 국립횡성숲체원이 정말 좋았던 것이 무장애 데크길이 정말 쾌적하게 잘 갖춰져 있었다는 점인데요. 산책로가 정말 잘 갖춰져 있어서 알록달록한 단풍길을 아이들과 같이 산책도 했고 휠체어를 포함해서 유모차와 어린아이도 같이 산책이 가능한 이런 무장애 데크길이 너무 좋았습니다.
사실 국립횡성숲체원은 몇 해 전에 다녀오고 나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소개해드리기도 했었는데 여름의 풍경하고 겨울의 풍경이 사뭇 다르더라고요. 횡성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다양한 체험도 가능하고요. 쾌적한 객실에서 편안하게 힐링할 수 있는 국립횡성숲체원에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웰리힐리파크입니다. 웰리힐리파크는 강원특별자치도 횡성군 둔내면 고원로 사오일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다양한 즐길거리가 있는 리조트입니다. 사실 이곳은 앞에서 소개해드린 국립횡성숲체원이랑 멀지 않아서 코스로 선택해서 다녀왔는데 아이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왔습니다. 저는 루지도 타고 아이들은 간단한 놀이기구도 탔었는데 먼저 루지부터 소개해드릴게요. 루지는 무동력 카트를 타고 내려오는 레포츠인데요. 초등학교 삼 학년 이상은 만 팔천 원의 이용요금이 있습니다. 헬멧을 쓰고 리프트를 타고 올라가서 루지를 타고 내려오게 되는데 루지 조작 방법하고 안전수칙에 대해서 간단하게 교육을 받고 루지를 타고 내려오게 됩니다. 웰리힐리파크 스카이라인 루지는 총 일 점 이 킬로미터의 트랙을 내려올 수 있는데요. 운전법도 그리 어렵지 않아서 초등학생 아이들도 안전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저도 여기저기 여행 다니면서 루지를 종종 탔었는데 웰리힐리파크의 루지도 다른 거 못지않게 짜릿함도 느낄 수 있고요. 아이들과 같이 즐길 수 있다 보니까 만족했습니다. 루지는 중력을 이용해서 탈 수 있다 보니까 안전하고 어렵지 않게 탈 수 있기도 하고요. 신장 구십 센티미터 이상이면서 삼십육 개월 이상이라면 보호자와 같이 동반 탑승도 가능합니다. 막내 딸내미는 아직 어려서 루지 말고 뭐가 있을까 보니까 다양한 놀이기구도 있더라고요. 두 돌짜리 녀석이 오토바이 같은 느낌의 전기 탑승기구를 타고 싶어 해서 여쭤보니까 초등학교 육 학년 큰아들 녀석과 같이 탈 수 있다고 해서 같이 태워줬습니다. 웰리힐리파크는 남녀노소 누구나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액티비티, 루지를 즐길 수 있기도 하고요. 다양한 놀거리가 마련되어 있으니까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횡성시장입니다. 횡성시장은 강원특별자치도 횡성군 횡성읍 삼일로 사 다시 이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횡성의 대표적인 전통시장입니다. 횡성시장은 상설시장하고 횡성민속장이라고 해서 일 일과 육 일에 오 일장이 들어서는 곳이 있는데요. 장날이 아니라서 저는 상설시장만 이용했습니다. 참고로 횡성민속시장은 동대문 밖에서 제일 가는 장이라고 할 정도로 전국에서 널리 알려진 민속장이라고 하고요. 하지만 횡성시장도 다양한 물건들을 구경할 수도 있고요. 다양한 먹거리도 판매를 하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여행을 하면서 지역 전통시장에 꼭 한 번씩 들르곤 하는데 전통시장에 가면 그 지역의 특산물을 가장 직관적으로 볼 수 있기도 하고요. 저렴하게 맛있는 음식들을 먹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횡성 여행을 하면서 횡성시장 구경도 하고 식당에서 밥도 먹었는데요. 횡성의 후한 인심도 느낄 수 있었고 맛도 아주 좋더라고요. 시장 구경하면서 돌아다니다 보니까 막내 딸내미가 인형을 갖고 싶다고 해서 인형도 사줬습니다. 횡성시장 인근에 주차장도 잘 갖춰져 있어서 주차하고 둘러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양한 먹거리 저렴하게 드실 수 있는 횡성시장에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횡성한우체험관입니다.
횡성한우체험관은 강원특별자치도 횡성군 문예로 사십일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입장료는 없습니다. 횡성한우체험관은 앞에서 소개해드린 횡성시장하고 차로 오 분 정도 소요되는 가까운 곳이라서 같이 코스로 방문하시는 걸 추천해드리는데요. 아이들과 같이 가기 좋은 곳입니다. 횡성하면 가장 대표적인 것이 횡성한우가 아닐까 하는데 그런 횡성한우를 주제로 해서 구성된 체험관입니다. 횡성한우체험관은 이 층과 삼 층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 층으로 가면 한우 스토리텔링관이 나옵니다. 한우 스토리텔링관은 우리가 어릴 적에 보고 들었던 한우와 관련된 이야기들을 생동감 있게 표현한 곳이고요. 영상관에서는 횡성의 여행지에 대해서도 볼 수 있습니다. 횡성한우체험관은 아이들이 즐길 만한 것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실제로 트랙터를 운전해서 한우에게 사료를 먹이는 약간 자동차 게임 같은 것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막내 딸내미가 가장 좋아했던 곳은 삼 층의 한우 체험실이었는데 이곳은 아이들이 한우를 소재로 해서 오감 체험을 할 수 있는 놀이공간이었습니다. 볼풀장으로 되어 있어서 어린 아이들도 안전하게 놀이가 가능하기도 하고요. 유막 직종에 대한 흥미로운 문제를 맞추는 체험도 가능했고요. 그리고 한우 솥불로 다양한 공예품을 만드는 솥불 아트도 사전에 예약해서 만들기 체험도 가능했습니다. 무료로 이렇게 아이들이 다양한 즐길거리가 있다 보니까 시간 금방 가더라고요. 아이들과 같이 한우의 가치와 종합적인 지식을 배울 수 있는 한우 체험관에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풍수원 성당입니다. 풍수원 성당은 강원특별자치도 횡성군 서원면 경강로 유현 일 길 삼십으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입장료는 없습니다. 저는 비가 부슬부슬 내리는 날 풍수원 성당에 다녀왔는데 조용하게 성당을 산책하면서 힐링하고 왔습니다. 풍수원 성당은 천팔백 년대 초 박해를 피해서 경기도 용인의 신태보를 중심으로 한 사십여 명의 신자들이 피난처를 찾아 정착한 곳입니다. 풍수원 성당은 천구백팔십이 년 강원도 유형문화유산 제육십구 호로 지정되었는데 이 성당은 한국인 신부가 지은 최초의 서양식 성당이기도 합니다. 서울 약현 성당하고 완주 대제성당, 서울 주교좌 명동 대성당에 이어서 국내에서 네 번째로 오래된 서양식 성당이고요. 풍수원 성당이 있는 풍수원 지역은 천주교 신자들에 의해서 교육촌이 형성되어서 신앙생활을 영위해 오다가 천팔백팔십칠 년 한불수호 통상조약으로 신앙의 자유를 얻고요. 천팔백팔십팔 년 본당을 설립해서 초대 주임 신부로 프랑스 르메르 신부가 부임한 곳입니다. 고풍스러운 성당을 중심으로 산책하기에도 좋으니까요. 한국인 신부가 최초로 건축한 한국형 성당, 풍수원 성당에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안흥찐빵 모락모락 마을입니다. 안흥찐빵 모락모락 마을은 강원특별자치도 횡성군 안흥면 주천강로 일팔육팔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체험별 이용요금이 있습니다. 다만 체험은 모두 사전에 예약을 해야 하는데 저는 사전에 예약을 하지 못해서 근처 찐빵집에서 안흥찐빵을 구매했습니다. 안흥찐빵은 질 좋은 팥을 사용해서 전통 방식으로 만들어지는데 가격도 저렴하고 맛도 좋아서 저도 안흥찐빵 마을을 지날 때마다 찐빵을 사서 먹곤 합니다.
점포 안에서 직접 찐빵을 만들고 찌고 하는 모습을 구경하고 왔는데 넉넉하게 들어있는 팥과 쫀득쫀득한 찐빵이 너무 맛있었습니다. 다른 찐빵 마을 어디에 파는 찐빵을 먹어도 맛있으니까 횡성에 가시면 아는 찐빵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강원특별자치도 횡성군의 여행지 여섯 곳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우리에게 횡성은 한우로 잘 알려져 있는 곳인데 물론 한우도 너무 맛있지만 다양한 먹거리도 있고요. 숲속에서 묵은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수 있는 국립횡성숲체원도 있으니까 꼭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내용이 괜찮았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번에 또 멋진 여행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